롤에서 미니언을 가장 맛있게, 아니 예술적으로 먹는 챔피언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쇼츠에서 만족하지 못한 분들을 많을 걸 알기에 제 목소리는 최소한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니언 먹는 장면은 그대로 최소한의 편집만 해서 보여드릴 예정이죠. 일반 광역 스킬 중에서는 가렌의 심판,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트린다미어의 회전배기, 나서스의 영혼의 불길, 누누의 눈덩이, 카서스의 부패 같은 스킬들이 좋습니다. 아쉽게도 무한 팅부가 사라진 시비르는 맛대가리가 없죠. 궁극기 중에는 갈리오의 영웅 출현, 갱플랭크의 포탄 세례, 니코의 만개, 블리츠크랭크의 정전기장, 누누와 윌럼프의 절대 영도, 세주아니의 빙하 감옥, 직스의 지옥화염 폭탄, 스웨인의 악의 불길, 자이라의 올가미 덩굴, 제리의 번개 방출, 징크스의 초강력 초토화 로켓, 미스포춘의 쌍권총 난사, 사미라의 지옥불 난사, 나미의 해일, 세트의 데미장식, 아우렐리온 솔의 천상강림, 케넨의 날카로운 폭풍, 판테온의 거대 유성, 피들스틱의 까마귀 폭풍, 흐웨이의 절망의 소용돌이, 유나라의 루난크라켄 궁 강화평타도 정말 맛있습니다. 오직 연습 모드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비현실적인 일자 빅 웨이브에서는 럭스의 최후의 섬광, 사이온의 멈출 수 없는 맹공, 스몰더의 엄마, 아크샨의 복수의 부메랑, 드레이븐의 죽음의 소용돌이, 이즈리얼의 정조준 일격, 진 커튼콜이 뽕맛이 일품이고, 여기에 연습 모드 허수아비 사망 효과로 빅토르의 아케인 폭풍 풀 스택 먹방, 허수아비 연속 생성 컨트롤이 가미된 세라핀의 앙코르, 순간이동 기능을 활용한 에코의 시간 톱니바퀴, 자야의 저항의 비상, 탈론의 그림자 공격, 공허의 광휘의 폭발을 이용한 레나타의 적대적 인투는 예술성이 가미된 먹방이라 볼 수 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나무뿌리 효과음과 돈소리가 하모니를 이루는 마오카이의 대자연의 마수, 얼음 폭풍 안으로 미니언이 들어오며 돈으로 바뀌는 애니비아의 얼음 폭풍. 궁극기 퍼지는 소리와 돈소리마저 수상해서 참을 수 없는 오로라. 특히 궁극기 1타와 2타, 충돌 효과음, 돈소리가 모두 어우러진 오른의 대장장인 신의 부름은 정말 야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영상 촬영 당시 제 마음속 0tier minion 먹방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원래 예정되어 있던 롤 역사상 가장 좋은 로그인 화면이 아니라 미니언 먹방 영상으로 업로드된 건 쇼츠에서 느낀 많은 분들의 아쉬움을 풀어드리기 위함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로그인 화면 영상을 업로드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라이엇의 멍청한 일처리 능력으로 라이엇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허락한 롤 관련 테마곡을 사용한 영상에 전세계 롤 유튜버 하나도 빠짐없이 저작권 수익 정지 문제가 발생했고, 저도 최근 올린 영상 대부분, 나아가 오늘 올라갈 예정이었던 로그인 화면과 그 테마곡은 무슨 일이 터질지도 모르는 시한폭탄이었죠. 물론 영상이 올라간 오늘 관련 문제가 해결된 듯한 느낌이 있긴 해서 다음 주에는 예정대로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지만 혹여나 영상이 안 올라오면 열심히 영상 만든 저 말고 일처리 드럽게 늦는 라이엇을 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